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현진 선교사님이 우리 예닮교회에 오셔서 선교보고를 잠시 해주셨습니다. 아, 이분은 우리 귀한 송장로님의 오랜 친구이십니다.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칠, 십팔 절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예, 선교, 고된 선교 생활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해야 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하신 오늘 선교 보고셨습니다. 이 귀한 분은 필리핀의 열 개의 교회를 개척하시고 또 신학생까지 필리핀 신학생을 배출하셔서 예, 선교지에서 교회를 많이 확장하시는 예, 분이셨죠. 그리고 오늘 강조한 말씀은 또 인간적인 교훈 중에 하나인 일소일소라는 거죠. 한 번 웃을 때마다 한 번 더 젊어진다라는 그런 귀한 교훈을 예, 강조하셨습니다. 간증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서는 어, 현대 갤로퍼를 끌고 산에 이제 올라가셨는데 시동이 중간에 꺼졌다 그래요. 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삼십 분 동안 기도하고 나서 그 차량이 시동이 다시 걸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선교지에서는 굉장히 정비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교통 문제에 대해서 선교사님을 위해 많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한 번 차량에 관련돼서 간증하신 이야기가 있는데 차가 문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앞에 차가 있고 좌측으로 돌면 골짜기로 떨어지고 우측으로 돌면 사람을 칠 수 있고 할 수 없이 순간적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앞 차량을 박아버렸다 그래요. 어, 다행히 선교사님이나 이렇게, 어, 이렇게 몸이 상하는 그런 사람들이 없었다 그래요. 그래서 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 얘기를 잘 못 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어쨌든 선교지 필리핀을 비롯해서 어느 선교지를 가든지 간에 어, 이렇게 유럽이라든지 선진국이 아니면 교통시설이 어느 곳을 가든지 간에 정비시설과 도로교통이 굉장히 불량하기 때문에 어, 우리 귀한 김현진 선교사님 어, 차량 운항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도 다치지 않고 후유증이 없었다라고 하지만은 에, 몸이 어느 정도 보이지 않게 영향이 있겠죠. 이 선교사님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필히 기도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에 대한 설명을 하셨죠. 뭐 기도는 세 가지 하나님의 응답이 있죠. Yes, no, 기다리라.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yes는 하나님 마음에 아플 때 응답하여 주시는 yes. 또 no는 음, 인간적인 그런 욕망에 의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 들어주지 않겠죠. 필리핀 사람들이 굉장히 복권을 좋아한다 그래요. 그래서 복권을 사고 나서 하는 게 기도를 하는 경우를 또 예, 많이 복도 한다 그러십니다. 그런, 그런 투기하는 것들은 예, 하나님 응답해 주지 않겠죠. 어, 그 다음에 하나님 응답하는 세 번째, 기다리라는 그런 사인이 있어요. 바로 응답을 안 하시지만 기다리라는 어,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in His time, 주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그 기도는 응답되어진다는 것이죠. 어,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투기라든지 <clears throat> 그런 것을 했을 때 기다려서 응답받는 그런 게 아니겠죠. 예, 꼭 분명히 하나님의 의 가운데 우리가 기도를 순전히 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관련된 구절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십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도했을 때 기다리는 그 시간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때까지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피할 길을 내서 기도를 응답하시는 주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아는 인내를 가져야 할 것이고, 또한 어, 이건 다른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전도인의 이 선교사님처럼 항상 어, 내가 음, 전도할 수 없는 상황에서 또 전도를 하게 된다면 그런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 건져 내어주셔서 전도의 열매와 어, 전도의 그 어려움의 시험을 돌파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예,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가운데 예, 모든 시험을 이겨내는 귀한 선교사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 귀한 선교사님의 그런 선교보고를 보면서 축복의 말씀을 찾아보게 되었는데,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죠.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라고 했던 거죠. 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이 선교사님만큼은 하나님이 또 보존하여 주시고 끝까지 선교, 하나님의 선교의 의를 어, 마지막까지 선한 열매를 맺으실 줄 믿으며 그의 가족까지도 예, 도와주시고 마지막에 최종 종말이, 인간에게는 모든 종말이 있죠. 죽은 후에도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 줄로 예, 믿습니다. 어, 오늘 교회에서 전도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요. 보통 이게 전도지를 저는 그냥 많이 나눠주는 편이었는데 그 의외로 또 할머니를 만나게 됐어요. 그 할머니가 제 전도지를 받더니 어, 옆에 블록 있죠? 블록에 앉으시더니 예, 길거리 가면 블록 같은 데 앉을 수 있는 블록에 앉으셔서 그 선교 전도지를 읽고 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줘야 할 필요를 느껴가지고 어, 옆에 가서 어, 이런저런 설명을 같이 해드렸습니다. 과학적인 그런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증명하는 건데 에, 과학적인 이야기는, 이야기는 할머니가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고집이 굉장히 좀 많으셨어요. 어린애라면은 이것저것 다 포용하고 바로 이렇게 스펀지처럼 받아들이는데 저보다 연세도 많고 에, 굉장히 몸이 그 생각이 완고하시더라고요. 잘 받아들이지를 않으셨는데 음, 그래요. 뭐 불교도 있고 기독교도 있는데 왜 기독교를 강조하느냐 이렇게 하시길래 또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불교는 인간이 천국에게 저기 갈 수 있다라는 불교 아니냐. 인간이 신이 돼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건 불가능한 것, 하는 것이죠. 어, 저를 예로 들어서 제가 아무리 득, 부다처럼 득도를 하고 한다 할지라도 제 힘으로 우주선을 타고 천국을 갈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있는 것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불교와 기독교의 차이에 대해서 천국의 문을 여시고 하늘을 이 땅에 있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그런 기독교만이 참된 구원이 될 수 있다는 것. 인간의 힘으로 어, 천국은 우리가 갈 수 없겠죠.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본인도 또 교회를 다녔다 그러세요. 그런 믿음은 마당만 밟고 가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교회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런 진정한 만남이 있어야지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 수 있다. 그냥 마당만 밟고 가는 것은 하나님 발, 아니, 저기 제대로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음에 제가 성령을 체험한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또 그거에 대해서 고집스럽게 이렇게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종교에 이렇게 심취하게 되면 헛것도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굉장히 황당한 예, 답변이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할머니에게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사람이 재판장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었어요. 근데 그 재판석 앞에서 모든 그 A라는 그 사람에 대해서 증거를 종합해 보니 전혀 죄가 없다라는 증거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사람은 증거상으로 죄인이 아니라는 것이 판명이 되었죠. 근데 그 사람은, 어, 재판장은 증거가 나온데도 불구하고 당신이 죄를 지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당신은 사형을 받아야 한다. 당신은 죄인이라는 그런 결정을 내렸다라고 예를 들었어요. 그러더니 그 옆에 그 할머님이 분노를 하시더라고요. 죄가 아닌 것에 대해서 증거가 나왔는데 왜 재판장이 자기가 보지 않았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예, 심판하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것이 지금 음, 그 재판장은 할머니나 마찬가지다. 성경의 그 수많은 역사들이 응답되었고 과학적으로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할머님은 하나님을 보지 않았다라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을 부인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만난 그런 것 증거를 댄다 할지라도 할머님이 직접 안 봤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무시하고 있는 것 아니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설명을 드렸더니 어느 정도 납득을 하시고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뭐 직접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고 신을 또 모든 창조하신 이라든지 그런 걸 직접 눈으로 볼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했던 것이 실제로 응답하는 것. 성경의 모든 역사가 이걸 다 얘기하면 시간이 길어지겠죠. 그 모든 역사들이 응답하는 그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음, 증거를 통해 우리 하나님을 믿으셔야 한다라고 이렇게 설득을 하니까 어느 정도 수긍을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에, 노골적으로 이렇게 반대하시고 그러셨는데 그 정도 이해를 좀 하시더라고요. 여튼 마지막에는 서로 감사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가운데 예, 이렇게 축복하고 예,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선교 열매가 많아지도록 예, 기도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굉장히 열악한 환경 아니겠습니까? 그런 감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선교사님 교통사고로 보이지 않는 좀 고통이 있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돼요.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 제가 전도했던 그 할머님이 또 꼭 또 나이가 드시기 전에, 인간에겐 개인 종말 있지 않습니까? 예, 오 년, 십 년 더밖에 못 사실 것 같은데 그 할머니 구원을 위해서 예, 각자 식구 친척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귀한 김현진 선교사님 보내주신 감사합니다. 항상 그 어려운 선교 환경 가운데서도 교통 문제로 어려움 겪지 않도록, 교통사고 나지 않도록, 또 그런 것을 당했더라면 건강이 에, 또 악화되지 않도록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회복되어질 수 있게 해주시고, 선교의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더 감사하며 신학생과 더 많은 교회의 개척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전도했던 그 강박한 고집스러운 할머니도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셨습니다. 또 일본과 또한 북한으로부터 구한 또한 기독 미국을 통해서 선진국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보여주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증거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구원받고 예, 다시 천국에 볼 수 있는 그런 영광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믿지 않는 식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를 비롯하여 그러한 식구 친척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영광을, 영광의 길을 선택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